반갑습니다. 원불교학과 1학년 김영동입니다. 저의 출신지는 삼동 청소년회이고 추천 교무님은 국산 서종명 교무님이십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어떻게 출가를 결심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스승님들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살아왔는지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아낌없이 다 주시는 아버지와 우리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신 어머니, 저는 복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어릴 적 저는 매주 일요일이면 부모님의 손을 잡고 남중교당에 법회를 보러 갔습니다. 어머니를 따라다니며 본공의 일을 도와드리거나 교무님 교당 청소를 도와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부터 신성회를 참여해오며 또래 친구들과 원불교 품 안에서 성장해왔습니다. 제가 이 품 안에 들어와 자라면서 부모님께서는 제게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공부로 1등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침 저녁으로 심고 모시는 것이다. 그렇게 꾸준히 기도에 정성을 들이며 다른 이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서원의 싹을 키워왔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원남교당에서 간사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교당에서 살며 정말 하루하루 바쁘게 생활하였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생각도 많은 저는 생활 속 모든 것이 경계거리였습니다. 내 생각과 다르면 남을 무시하고 타인의 생각과 행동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칭찬받고 인정받고 잘하려는 마음들로 저를 만들어갔습니다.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 경계가 제 마음에 힘이 있는지 시험하는 상황이었던 것을 말이죠. 4월 초 8일 교당에서 등을 달다가 나무에서 떨어지며 허리를 다쳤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제게 그때의 경계를 극복하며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도중에 포기하였습니다. 결국 간사 생활을 1년간 하고 그만 나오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고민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암투병을 하시며 흔들려가는 가족의 모습들, 경제적인 어려움들, 저의 막연한 꿈과 불투명한 미래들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군 복무 중 말년 휴가 기간 어머니의 병간호를 위해 병원에서 밤새 간호를 하며 지내다 운명적으로 익산 공공영상미디어센터에 계시는 김상훈 교무님과 연락이 닿아 안부 인사를 드리며 어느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하였던 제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후회 없이 이 길을 걸어오시고 행복하다고 자부하시는 교무님. 내가 어릴 적 품어왔던 따뜻한 교무님의 모습이 보였고 지금도 그대로 계셨습니다. 저는 다시금 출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고통스럽다. 무엇이 나를 이리 고통스럽고 힘들게 하고 있는 것일까? 저는 제가 행복해지고 싶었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알아보신 지도교무님께서는 제게 꼭 뵙고 소개시켜줄 한 분이 계신다고 말씀하셨고, 삼동 청소년의 익산 유스호스텔에 계시는 국산 서종명 교무님을 뵙게 되었습니다. 지도를 받으면서 그전의 상황들과 나의 모습이 현재와 별반 다를 바가 없고 지금의 모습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처음엔 힘든 현실에 대한 도피처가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저 자신에게 믿음이 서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승님을 믿지 못하는 마음에 거짓말도 하고 저를 속이는 일도 있었습니다. 제 자신을 부정하고 있는 모습들을 인정해 주기까지는 정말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에 지도를 받았던 스승님의 가르침과 지금의 가르침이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스승님을 의심하는 마음 없이 나의 주견 없이 다 바치는 마음이 믿음의 차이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의 문제였음을 깨닫게 되니 그때 온통 믿지 못했던 나의 모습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승님과 진리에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어 매일 심고를 모시면서 그간의 저를 반성하고 다시 잘 나아가도록 다짐을 했습니다. 스승님의 지도가 없으셨다면 어디선가 또 원망하며 방황하고 있을 저를 떠올리면 지금 이렇게 올바르게 알아차리게끔 하여 주신 스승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부처는 내 마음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삼동 청소년회에서 근무를 하며 제게 단 한 번도 일을 그냥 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전무 출신이 될 사람이기에 일반 사회인들과는 다르게 모범이 되어야 하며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 되라는 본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학교를 들어오기 전 교무님께서는 교전과 대종사님의 액자를 선물로 제게 건네주시며 마음이 흔들릴 때나 잘 될 때마다 거울처럼 바라보며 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게 유일무적이라는 글귀를 적어주셨습니다. 영생으로 가야 하는 이 길에 제 표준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경계들을 이겨내는 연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싶고 갖고 싶은 욕구가 들을 때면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이 아니면 사지 않기 시작했고, 아픈 허리를 치료하러 다니며 꾸준히 운동을 하여왔습니다.
전무 출신의 도 첫 번째, 시방삼계 육도 사생의 전 생명이 나의 생명이요 전체의 행복이 나의 행복임을 알라. 고와 낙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님을 믿고 있기에 제가 공부를 할 때 지금 현재 정말 힘들고 하기 싫은 마음이 가득하지만 이 역경 속에서 나의 행복임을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저는 행복을 은혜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 행복이 나의 행복임을 알라. 모두의 은혜가 나의 은혜임을 알라. 저는 은혜를 발견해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모두가 은혜임을 알면 괴로운 것도 즐거운 것도 없었습니다. 세도반 훈련이 끝나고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동아, 생활하는데 힘들진 않니? 저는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어머니, 전 여기 생활이 즐거워요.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또한 학교 생활을 하며 저는 나의 모습 그대로 솔직하게 살 수 있고 그 모습을 바라봐주는 도반들이 있다는 것이 정말 큰 축복이었습니다. 지금의 초발심 잃지 않고 묵묵히 전진해 나아가며 서원을 더욱 크게 키워나가겠습니다. 진리의 자리를 바로 알아서 은혜를 발견하며 보은하고 백마디 교법에 바탕된 말보다 교법의 한 가지만이라도 바로 실천하는 사람이 되도록 계문을 철저히 지켜나가겠습니다. 전무 출신의 첫걸음을 내딛는 지금 진정 나를 위한 담금질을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다짐을 하고자 합니다. 오롯한 믿음으로 스승님을 의심하지 않고 따르겠습니다. 저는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며 스승님의 지도를 모두 달게 받고 저의 기질 변화를 시키기 위하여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그리하여 영동이의 마음밭에 아름답게 물든 가을처럼 법곡을 풍성하게 키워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훈련에서 처음으로 마음구멍이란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 제가 배운 마음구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음구멍이란 무엇일까요? 마음구멍은 저희가 지배해야 할 컴퓨터, 스마트폰, 태블릿, TV 같은 전자기기에 지배당하여 마음도둑에게 마음을 갉아먹혀 생기는 구멍입니다. 사람은 처음엔 모두 마음구멍이 없습니다. 컴퓨터, 스마트폰, 태블릿 같은 전자기기에 손에 쥐며 유튜브, 게임, SNS 같은 것을 하며 마음의 구멍이 생겼습니다. 저는 특히 만화책에 마음이 많이 뺏깁니다. 어느새 만화책에 중독이 되어 만화책의 노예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살다가는 큰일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마음구멍을 메꾸기 위해 유무념으로 만화책을 하루에 1시간 이하로 읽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시간은 줄곧 제가 동화책을 읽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한 공부로 마음구멍을 메꿔서 하늘마음, 둥근 마음, 바른 마음, 마음인 본래 내 마음을 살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산교당 출신 원광대학교 원불교학과 3학년 편입생 김진호라고 합니다. 저희 추천 교무님으로는 수산 김경일 교무님, 지도 교무님으로는 남산 추도혁 교무님입니다. 제가 어떻게 원불교와 인연이 되어 이 자리에 서 있게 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은 독실한 기독교 집안으로 저 또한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학생이었던 만큼 원불교와의 인연은 없었습니다. 저는 원광대학교 전기공학과를 졸업하고 대학원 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학생 시절 당시 학생운동을 하며 공대 학생회장에도 나가고 총학생회에서 활동을 하며 안으로는 학교의 문제를 고쳐나가고 밖으로는 사회 문제를 바꿔나가는 활동을 하는 학생이었습니다. 제가 한창 활동을 하면서 안으로는 인간의 모순적인 부분과 밖으로는 사회의 모순을 탐구하며 고민을 깊게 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학교를 지나가면서 물질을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라는 문구를 보고 아, 이거다라는 마음의 큰 울림이 생겨 원불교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제가 듣는 수업 중에 교무님이 계셨습니다. 이 교무님과 대화를 하면 대화가 잘 통하겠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교무님이 하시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그렇게 염관진 교무님과의 인연으로 원불교를 알게 되어 입교를 하게 되었고 원불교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대학교당의 박성은 교무님과도 인연이 되어 수행 방법을 배우고 함께 훈련에도 참석하여 수행에 정진하는 시간을 보냈고 학산 박윤철 교무님의 진심 어린 조언과 지도 교무님이셨던 우산 김도정 교수님의 조언에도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세상의 모순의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진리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게 되어 매일 좌선을 하고 대학원 수업에서도 진리를 설하는 철학자들과 많은 성인들을 책으로 만나며 깊게 탐구하며 지금 이곳에 실제로 내가 존재하는지에 대한 의문이 걸려 생사의 경계에서 머물며 혼란스런 나날을 보냈지만 이때에 교무님께서 옆에 계셔 주었기에 생을 마감하는 극단적인 결정까지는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학원을 졸업하고 아직 수행이 부족하여 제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 많다고 느껴져서 수행을 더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박성은 교무님을 따라 경남교구에서 간사 근무를 하면서 화두를 들고 수행을 정진하였습니다.
매주 열리는 마산교당에서 선방에 참석하였고 목산 육가능 교무님이 계시는 여여 선방에서도 수행에 정진하였습니다. 경남교구에서는 저의 큰 어른이신 수산 김경일 교무님을 만나 아침마다 문답 감정을 하며 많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곳에서 남산 추대혁 교무님을 만나게 되어 제가 4년 동안 풀리지 않았던 화두들이 풀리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 제 스스로의 평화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남산 추대혁 교무님을 저의 스승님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머물면서 영타원 박은정 교무님, 지타원 장준희 교무님, 이광익 교무님, 박성은 교무님, 김인덕 교무님, 이동현 교무님, 마산교당 교도님들의 마음 쓰시는 것을 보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감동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는 제가 교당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혼란스러워하셨고 이제는 부모님을 안정시켜 드려야 한다는 생각으로 본가에 머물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집에 머물며 저는 제가 하던 활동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대학원 시절부터 시민단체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그중에 원불교 평화의 친구들에서 팀장으로도 활동을 하였고 작년 이맘때까지는 민주노총 비정규직 노동조합 본부에서 정책부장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20대의 청춘을 평화 통일이라는 아젠다로 30이 다 되도록 10여 년간 활동을 하면서 안으로는 원불교적 수행으로 내실을 채워나가려고 많은 노력을 하였고 사회적으로는 사회의 평등을 통한 인권의 신장을 통해 평화 통일을 위한 길을 열기 위한 환경을 구축하려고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혁명적 활동을 많이 하였던 저는 혁명이란 것은 시대와 상황에 맞게 필요하지만 그만큼의 부작용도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괴물을 쓰러뜨리기 위해 괴물이 되어가는 현실과 민주주의를 외치지만 그 안에서의 민주주의는 실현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시대의 이데올로기는 혁명에서 개벽으로 전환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혁명은 때로는 과격하고 폭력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인과 역시 돌아오기 때문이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30이 넘는 나이에 전무 출신을 서원하게 되었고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출가 제가 많은 선진님들께서 피땀으로 일구시고 만들어 놓으신 이 원불교 교단의 정신을 계승하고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라는 개교표처럼 안으로는 저 스스로를 개벽하고 밖으로는 세상을 개벽하는 개벽의 일꾼으로 실천하며 살겠습니다. 이상으로 출가 감상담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 새 삶의 간사이자 이번 훈련 어린이반 선생님인 민수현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요즘 민목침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사님께 법문 말씀을 받들던 중 대산종사법어 제1신심편 13장 말씀이 이제 목수에게 맡겨진 나무 토막처럼 사심이 없어야 좋은 목침이 될 수 있다. 온통 믿고 맡기라 하신 말씀이 정말 그때 마음으로 와닿아가지고 아, 저 그렇게 좋은 목침이 되고 싶습니다 하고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회화 시간에 제 순서가 돼서 이제 우사님 딱 이렇게 얼굴을 보는데 아, 그냥 목침이 돼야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서 우사님께 목침이 되겠습니다라고 말을 했던 게 기원이 돼서 지금은 이렇게 모두가 다 알고 <laughs> 계시는 민목침이 되었습니다. 그때 기쁘게 웃으시던 <laughs> 우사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제가 어찌하여 이렇게까지 <laughs> 되었는지, 이렇게 마음이 났는지 그 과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2017년도 말 삶의 시민선방에 첫 발을 들였습니다. 당시 진로 고민으로 방황하고 있던 저를 지금 저의 사촌 동생이자 청소년단 선생님인 김덕선 교우가 굉장히 끈질기게 설득한 끝에 원대학 인성교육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저희 집에 살면서 꾸준히 자꾸 수요일마다 어디 수요 선방이라는 데를 간다고, 그리고 막 자기가 고민이 생기고 결정할 일이 있으면은 누구한테 계속 여쭤볼 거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뭣도 모르고 네 인생인데 왜 그걸 다른 사람한테 코치코치 캐묻냐, 그거를 일일이 물으면 어떡하냐, 너 인생인데 이렇게 핀잔을 줬었지만은 사실 속으로는 뭔가 좀 부러운 마음도 있었던 것 같고 저도 모르는 새에 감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누구 때문에, 환경 때문에와 같이 원망과 남 탓만 하기에 바빴습니다. 하지만 원대학 인성교육을 통해 본래의 나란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모든 문제는 밖이 아닌 내 속에 그릇된 마음에서 나타난 것임을 알게 되었고, 그때는 정말 개운했습니다. 또한 그동안 무슨 일을 해도 만족스럽지가 않고 항상 무언가 계속 갈구해왔던 이유가 오직 나만을 위한 작은 욕심, 나만을 위한 행복에 갇혀 있었기 때문임 역시 알게 되었습니다. 작은 욕심으로 취한 달콤함은 잠깐이며 금세 허기지고 끝이 없을 것을 이렇게 느껴가던 중이었기에 위공반자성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저게 맞는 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면서 그게 이렇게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그 후에는 이 좋은 거를 모두가 알면 이 세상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진짜 이걸 알면은 이 세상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았는데 옆에 보니까 그 정신을 그 말뿐이 아니라 매 순간 행동으로 옮기시는 의사님과 우리 슈퍼바이저 멘토님들, 도반님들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보고 있노라면 이분들이라면 진짜 이거를 온 세상에 알릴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 흔한 이렇게 장신구 하나도 없이 이분들은 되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참 희망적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왠지 좋아가지고 매주 이제 수요선방이랑 원남교당까지 슬금슬금 따라다니게 됐습니다. 그렇게 <laughs> 따라다니며 설법을 들을수록, 그리고 이제 원학습과 원대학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작게나마 실천을 할수록, 이게 처음에는 너무나 간명하게 진짜 간단하게 알려주셔서 처음 들을 때 다 알아들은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하나하나 실천할수록 그게 아니었구나. 그게 아니었구나. 그리고 여기에 진짜 이 교법 하나하나가 다 녹아들어 있었구나 하는 감상과 은혜를 나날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최영진 교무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새 삶의 간사가 된 게 벌써 다음 달이면 1년이 됩니다. 네, 작년 한 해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여지껏 공부하는 담을 쌓고 살았는데 보은하겠다는 마음으로 새로이 상담 공부도 시작했고, 원학습 인성교육, 어린이 캠프, 새삼 마음공부방, 훈중훈련, 학부모 교육, 수요선방, 원남 청년회 등 다 열심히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다 지난 학기에는 우산종사님의 영산대학교 수업까지 따라다니게 됐습니다. 우사님께서는 이른 새벽부터 나오셔서 기차를 타시자마자 노트북을 꺼내셔서 바쁘게 일하시고, 또 학교에 도착하시면은 학생 한 명 한 명의 마음을 살펴주시면서 살려내주시고, 올라오는 기차에서도 계속 일을 하시면서도 힘들다는 내색을 한번 안 하셨습니다. 어느 하루 안 바쁘신 날이 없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옆에서 직접 보니 많이 놀라기도 죄송스럽기도 했습니다. 이런 스승님의 무한 동력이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 이제야 서서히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사님께서는 대산종사님의 법문 그리고 겪으셨던 일들을 저희에게 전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항상 마음에 스승님을 모시고 오직 스승님께서 바라신 일을 이루고자 묵묵히 나아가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모습에 그저 감탄만 하던 시기도 있었지만 어느새 서서히 아, 나도 저렇게 따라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사님께서 종종 의사님 좋아만 하지 말고 신심이 있어야지 하라는 대로 해볼까나? <laughs> 이렇게 하실 때가 있었는데 그때 앞뒤 재지 않고 그냥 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신심도 공부도 이제 깊지 않아서 여러 욕심과 경계에 막 끌려다닐 때가 많습니다. 이번 훈련 준비 기간에도 결국 스승님 앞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저 힘들다고, 근데 힘든데 저보다 몇 배는 더 일이 많으신 의사님과 도반들 앞에서 제가 감히 어떻게 힘들다 소리를 하냐, 막힘없이 척척 해내고 싶은데 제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는 게 너무 속상하다며 엉엉 울었습니다. 그 와중에 도망은 안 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스승님께서는 정말 정말 크게 호쾌히 웃으시며, 아, 그럼 됐지. <laughs> 당연히 힘들지 어떻게 안 힘들어. 근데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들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진리가 하는 일이니 진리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하라셨습니다. 당신께서도 대산종사님께 다녀오면 그렇게 했노라 말하셨습니다. 그렇게 호쾌히 웃으시는 걸 보니 이리저리 혼자 끓였던 생각들이 다 허상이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실컷 울다가 저도 같이 웃었습니다. <laughs> 저는 앞으로 또 얼마나 울고 웃게 될런지 모르지만 그때마다 스승님께서 하라시는 대로 믿고 맡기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오랜 시간 걸려서 먹은 이 마음 앞으로도 오래오래 변치 않게 더욱 키우고 굳건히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신성으로 공부합시다.